보거나 보거나.
예, 예.
자, 시집 보냅니다.
이거 저번에 그 손님 사진 찍던 그 차 아니에요?
사진 찍었잖아. 사진 막 찍고 계시는데 틀렸네. <laughs> 사진 찍고 내 차가 안 좋은가 봐.
<laughs> 네, 맞아요.
좋으면 사진 왜 찍냐고.
<laughs> 맞습니다.
그냥 바로 사가지. 여러분 별로 안 좋은가 봐요.
네.
사진 찍었잖아.
그 차 아니에요?
에이, 내 차가 안 좋아 사진 찍는다 막 그랬잖아.
<laughs> 예.
팔렸고 이제 브레이크를 밟다 보니까 브레이크가 한 번에 안 잡히고 이게 좀 밀리더라고.
네네. 예, 예, 예. 어.
그래서 그 브레이크 수리하면서 탑고리, 예, 탑고리도 이렇게 넣었는데 탑고리가 걸려.
네. 탑거리? 네네.
이게 그러니까 탑고리 보면은 여기 탑고리거든.
예, 예. 아.
나 같은 사람은 요령 있게 뒤에 꽁지 있잖아, 후크 요렇게 잡아서 넣으면 되는데 소비자 그렇게 하냐고.
네네.
나중에 또 이를 또 팔아놓고 또 요거 넣을 것 같아서 탑고리하고 지금 짝대기하고 이 부품 빼려고 지금 연장 준비해놨는데 이걸로 해서 뭘 갈지는 몰라.
바꿔야죠. <laughs> 네. 네. <laughs> 그렇죠.
그냥 뭘 하더라고. 컨트롤 뭘 하던데 브레이크 컨트롤 뭐가 있대.
네.
그걸 잡아주면은 브레이크 잡으면은 한 번에 쫙 잡혀야 되잖아.
네.
근데 이거는 지금 현재 상태는 밟으면은 밀리면서 잡히더라고.
어.
그래서 컨트롤이 안 된다. 그래서 제가 시운전 해보는데 소비자 얘기는 안 했어.
네.
근데 수리해서 보낸다고 브레이크만큼 또 저희가 또 완벽하게 하면서 여기 보면은 킹핀 작업 다 끝내놨어요.
그렇죠.
킹핀.
킹핀이요?
예, 킹핀인데 여기 킹핀 작업 끝내놨고 양쪽 킹핀 다 수리해놨으니까 또 보면은 근데 킹핀 작업 했는데 나는 왜 이렇게 안 보이냐?
네. <laughs>
어떻게 이래? 돈은 줬어.
그렇죠. 일단 하라고 이제.
하고 엔진 미미 갈아놨거든?
<laughs> 네네.
내 눈에는 왜 이렇게 안 보여 다? 있다.
아직 안 가신 거 아닐까요?
야, 보이지? 엔진 미미. 이거 보이지? 응.
예, 예.
엔진 미미하고 킹핀 작업하고 ABS 불 들어온 거 작업했고 정확하게 달고 있잖아.
네. 네.
지금 들어가지고 작업했다.
네.
자, 이제 다 수리를 끝냈고 이제 마지막에 아까 컨트롤 브레이크 있잖아.
네. 네네.
그것만 수정해서 이제 이거는 어디로 간다 하면은 저 경북 쪽.
경북 쪽으로.
경북 쪽으로 가고 top bushing도 수리했어. Top bushing.
탑부신까지.
Top bushing 저 안에 보면 고무 두 개 있잖아.
예, 예, 예.
저기가 수리해서 팔았기 때문에 뭐 가면 좋아할 것 같아. 근데 모르지 뭐. 이렇게 했는 거 몰라.
<laughs>
안 좋은 것만 보니까.
맞습니다.
자, 여러분, 저희 한솔트럭 나갈 때 기본 점검 및 어느 정도 차를 만들어 나간다.
네.
근데 연식이 오래되다 보니까 뭐 신차차는 못 해드립니다.
맞습니다.
그래서 좀 어느 정도 감안하셔야 돼요.
알겠습니다.
한솔트럭 강성국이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